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우리 솔트룩스 이 종목 이천이십오 년 사월부터 끝없는 상승 보여주면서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주주분들 가슴을 뜨겁게 했던 그런 종목이죠. 자, 저희 이선생 가족분들은요, 총 이 차에 걸친 매도 들어가면서 총 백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한 엄청난 종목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 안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시는 우리 가족분들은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아무리 에이아이는 더 이상 말로만 떠드는 기술이 아니고 실제로 돈 벌고 있는 기업이어야 된다. 영업이익률, 성장률 꾸준하고 예측 가능한 수익구조 확인하셔야 된다. 백날 첫날 얘기 드리면서 매수점 잡아드려도 결국 다시 수익권 이탈하시면 여러분들 계좌는 그대로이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하지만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렸죠. 바로 오늘 삼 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자, 지금 주가 하락하고 있는데 무슨 삼 차 매도냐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자, 지금 솔트룩스의 경우 정부의 에이아이 국가전략사업 참여 중이고, 자, 한국은행, 국세청, 국방부 등 공공기관 다수 프로젝트 수주 일정이 순차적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자, 다시금 그 일정에 맞추어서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한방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자, 제가 솔트룩스에 대한 신사업에 대한 일정 발표와 목표가, 매도 매수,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요. 자, 오늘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솔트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이 삼 차 매도가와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도 국가전략사업에 참여 중이고 공공기관으로부터 예정된 일정에 따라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올 텐데, 자, 하지만 이러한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자, 여러분들 수익 실현할 수 있는 방법 뭘까요? 바로 매도죠. 자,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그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자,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 절대로 없습니다. 치고 올라갔으면 당연히 수익 실현 물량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전고점 뚫어줬다 할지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것이 주식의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와야지 수익 주머니로 챙겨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저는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안내드릴 당시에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점 안내드리지 않았죠. 자, 왜냐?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보여드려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절대로 위험한 타점 안내드리지 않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열 번, 백 번, 천 번, 만 번 수익 보여드리더라도 단 한 번 크게 물리게 되면 자, 지금까지 쌓아왔던 것들 한 방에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자, 제가, 제가 방송 팔 년 정도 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자, 우리는 대박을 바라는 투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자, 내가 투자하고 있는 이 목적 무엇인지, 자, 그리고 이 목적 이루기 위해 어느 타점 잡아야 되는지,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 내 주머니로 챙겨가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솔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clears throat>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자, 하지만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라이브 방송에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 많지는 않기 때문에 괜찮아요. 나 솔트룩스 주주고 너 영상을 시청하고 있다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삼 차 매도가랑 신사업 일정까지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영상 뒤편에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는데 자, 하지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삼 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올라가는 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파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 드릴 테니까 제가 안내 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는 저 이 선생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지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자, 정보죠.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열두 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고요. 자, 열두 개 증권사에서 만든 브이아이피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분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브이아이피 리포트는 여러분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적인 내용들만 추려서 어떤 호재들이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엄청난 엄청난 주가 상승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자, 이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이 안에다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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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꼭 보시고 투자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그리고 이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가는 게 아니에요. 자, 한, 자, 어떻게 되죠? 한번 상승했다가 다시 눌러줬다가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점이고요. 자, 이런 핵심 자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자, 여러분들 문자로 핵심 두 글자 보내주세요. 이 번호로 핵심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자, 제가 이 핵심 자료 전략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 에이아이, 로봇, 원전, 양자 컴퓨터 등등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이 뜨고 있는데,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다섯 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일석이조 효과 보시라고 제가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 일동제약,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 있는데, 자, 이걸 저희가 만 천오백 원에 매수를 했었죠. 자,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이만 삼천팔백 원입니다. 이만 삼천팔백 원. 근데 이거 끝난 게 아니죠. 이거는 현재도 진행 중인 거고, 자, 이거 멈추지 않을 거예요. 더 올라갈 건데 계속해서 진행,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펩트론 수익 보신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 자, 이때 구만 천 원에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려서 매수하신 분들 수익률 이백사 퍼센트 이상 가져가신 거 축하드리고요. 자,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 올라갈 거고요. 자, 다음 종목 나라셀라, 이거는 계속 상한가 치고 올라가고 있고요. 벌써 삼천 원 선 돌파를 했어요. 자, 만원대부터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 계속 이어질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잡아야 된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이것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제가 매도가와 함께 어떤 거 보내드리죠? 바로 이유도 함께 보내드리죠. 자, 이 이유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린 이유가 다른 이유는 크게 없어요. 그냥 같이 공부하시라고. 그러면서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제가 보내드린 자료 테마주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칠구일 삼사사팔 번호로 핵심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자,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 상세 타점까지 함께 공유하는 시간 가질, 가질 건데요. 자, 함께 공유하는, 자, 함께 공유하는 시간 가질 건데요. 자, 몇 시부터? 자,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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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핵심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자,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자, 신청하신 분들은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라고 구독, 자, 신청해, 야, 신청해 주신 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라는 것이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가 영상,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것에 가장 큰 힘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이런 매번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됩니다. 됩니다. 자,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됩니다.